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칠십일 페이지, 신약성경 백칠십일 페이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한 믿음으로 같이 받들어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도 주님 앞에 예배하는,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에 박은자 사모님의 발인 예배가 있습니다. 소망하는 바 하나님께서 좋은 일기를 허락해 주시고 귀한 여정에 가는 길을 밝히 열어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전 아홉 시에 예배가 있고요. 교회 출발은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녹색병원 장례식장으로 바로 오실 분들은 바로 장례식장으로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장지도 구리 시립묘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온 성도들, 끝까지 함께할 수 있는 분들은 끝까지 끝까지 함께하며, 물론 다른 일도 바쁘시고 또 분주하시겠지만 오직 교회를 사랑하고 헌신하셨던 성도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셨던 귀한 여정의 그 가는 길을 끝까지 우리가 배웅해드리고 천국 소망을 함께 품게 되는 귀한 장례 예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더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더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고 주의 일에 헌신하게 되는 귀한 소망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 안에 가장 큰 즐거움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으로 인하여 뜻하시는 것은 회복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은 관계의 회복이잖아요. 우리가 구원을 이야기할 때, 구원을 정의할 때 구원은 관계의 회복입니다. 깨어진 관계가 회복이 되고, 멀어진 관계가 회복이 되고, 절망과 고통에서 어둠과 사망에서 회복되는 것입니다. 도저히 하나님 앞에 이룰 수 없었던 죄인된 우리를 죄로 말미암아 멀어진 우리를 예수님께서는 구원하여 주시고 모든 관계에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회복의 은혜를 알게 될 때 이 구원의 회복에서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됩니다. 우리가 가장 뜨겁게 눈물을 흘리며 부르는 찬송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찬송이잖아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주 은혜 놀라워. 영어 제목으로도 어메이징 그레이스. 여러분, 누가 뭐라 해도 나는 나를 알거든요. 다른 사람은 모를 수 있어도, 다른 사람에게는 감출 수 있어도 여러분, 나는 나를 알거든요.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셨다니, 이 은혜가, 이 구원이 얼마나 감격스럽고 기쁜지 몰라요. 그래서 구원의 감격이 있는 사람의 모습은 여러분 다르잖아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뜨겁게 눈물을 흘리며 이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이 눈물이야말로 회복의 눈물이며 즐거움이 회복되는 눈물입니다. 그렇기에 가장 큰 즐거움은 구원의 즐거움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자에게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거든요. 시온에 이르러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그리고 구원으로 인하여 주어지는 또 하나의 가장 큰 즐거움은 천국의 즐거움이잖아요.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천국 백성 삼아 주신 것입니다. 내 삶에 천국이 이루어지는 주님이 다스리시고 이끄시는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팔복을 말씀하시며 그 여덟 가지 복 중에 천국에 대한 말씀을 두 번이나 하시거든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요. 첫째와 그리고 끝부분이 일 번과 팔 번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박해를 받고 어려움을 받는다 하여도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이 땅보다, 이 땅에서의 상보다 하늘의 상이 더 크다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은 상 받으러 가는 길입니다. 상 받으러 가는 길이잖아요. 저 하늘에 내 상이 있음을 믿고 상 받으러 가는 거예요. 여러분, 상 받으러 가는 길은 기쁘고 즐거운 줄로 믿습니다. 우리 또한 더 큰 상을 받도록, 더 큰 상을 받도록.
그것 때문에 뭐 시기와 질투는 없겠습니다만은 천국에서 혹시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내 상이 작으면 좀 그렇게잖아요. 지금, 지금 현재 우리 마음으로는 이왕이면 상을 좀 큰 상을 받고 싶고 좋은 상을 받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야, 다른 사람은 막 이, 이 열 가지의 상을 받는데 나는 한 가지의 상을 받는다면 좀 그럴 것 같아요. 지금 우리의 마음으로는 여러분, 우리 상 받으러 가는 길인데 이왕이면 이 상이 컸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받게 될, 우리 경일교회가 받게 될, 우리 사랑하는 온 성도들이 받게 될 상이 하나님 앞에서 컸으면 좋겠어요. 아, 이것이 너의 상이다. 이것이 너의 상급이다. 우리 더 큰 상을 받도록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사랑하고 위로하고 헌신하고 섬기고 전도하고 정말 주의 이름을 증거하고 자랑하는 우리 이 삶을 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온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큰 상을 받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또 하나의 가장 큰 즐거움은 사랑의 즐거움인 줄로 믿습니다. 분명한 것은 사랑을 알았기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기에 즐거워하며 이 사랑의 즐거움에서 모든 것이 나오거든요. 여러분, 사랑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섬김이 나오고 헌신이 나오고 사명이 나오고 이해와 용서가 나오고 위로와 격려가 나옵니다. 다 보면 사랑에서 나오잖아요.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성령의 열매를 이야기할 때도 사랑과 희락과 사랑이 먼저 시작이 되거든요. 모든 것이 여러분 사랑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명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교회에서 행하는 내 모든 일이 즐겁고 감사한 거예요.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고 또 모든 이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섬김이 나오고, 예수님께서 모든 이들을, 제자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목자 없이 유리방황하는 것을 정말 긍휼히 여기셨고 제자들의 발까지도 씻어주시잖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 사랑하지 않으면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잖아요. 사랑하지 않으면 뭔가 어색하고 불편하고 인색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랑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야말로 구원의 길, 사명의 길로 나아가시며 사랑의 즐거움으로 가득하신 분입니다. 진정 사랑이 아니고서는 끝까지 갈 수가 없습니다. 끝까지 가기를 원하십니까? 기쁨과 즐거움으로 감당하기를 원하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가 사랑의 즐거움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시죠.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여기서 물론 새 계명이란 무엇일까요? 사랑의 계명입니다. 사랑의 계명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에게 새 계명이 되시고 예수님이야말로 어떤 분이십니까? 사랑의 즐거움으로 가득한 분이시라는 거죠. 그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여기서 서로는 누구일까요? 가까이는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서부터 멀리는 모든 민족, 모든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경일교회에서부터 땅끝까지, 경일교회에서부터 땅끝까지, 내 옆에 있는 몇 사람, 내가 좋아하는 몇 사람, 내 마음에 드는 몇 사람 정도가 아니라 서로 사랑하라. 이 서로의 의미는요, 이곳에서부터 땅끝까지예요. 내 옆에 있는 한 사람에서부터 모든 민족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을 향하여, 모든 열방을 향하여, 모든 백성을 향하여 주어지는 명령은 사랑의 명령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도 거기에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가끔 그렇게 기도합니다만 영혼 구원과 세계 선교, 내 옆에 있는 한 영혼을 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전혀 만나본 적도 없지만 그 영혼까지도 품고 사랑하고 구원이 임하도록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냥 뭐 내 주위에 있는 내, 내 마음에 드는, 내 말을 잘 듣는 그 정도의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땅끝까지 나아가 그 꿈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마태복음에서도 예수님은 열한 명의 제자를 앉혀놓고 너희는 모든 민족으로 가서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의 계명이잖아요. 가서 지켜야 될 것도 무엇입니까? 사랑의 계명이잖아요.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우리 경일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 서로 서로 내 옆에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정말 땅끝까지 땅끝까지 나아가 이 사랑의 계명을 이루어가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사랑을 할 수 있는 원리를 알려주시죠. 너희들이 어떻게 하면 이렇게 사랑할 수 있느냐? 너희들이 어떻게 하면 땅끝까지 나아가 사랑할 수 있느냐? 그 원리가 뭐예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주님이 나를 사랑한 것 같이. 저희가 조금 전에도 찬송했습니다마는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여러분, 성경에 쓰여있는 단 한 문장이라면 그게 뭐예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잖아요. 성경 육십육 권 이 천백팔십구 장 삼만 천백칠십일 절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권수와 장수와 절수를 다 합쳐서 단 한 문장으로 만든다면 그게 뭐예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잖아요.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사랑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내 마음에 그 사랑의 양이 얼마나 채워져 있을까요? 이 사랑이 분명 깊어질수록 즐거움도 커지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이 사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 사실, 이 사실을 알고 깨닫게 되면 될수록 여러분, 우리의 즐거움도 커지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왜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는지, 십자가를 통하여 왜 그 사랑을 내게 보여주셨는지, 이것이 우리에게 사랑의 원리가 되는 거예요. 내가 사랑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예요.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예요. 땅끝까지도 달려갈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는데, 주님이 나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시고 십자가를 지셨는데 내가 무엇을 못하겠느냐? 주님이 나를 위하여 이 희생의 사랑을 보여주셨는데 내가 하지 못할 일이 무엇이 있겠느냐? 더 사랑하고, 그래서 선교의 사명을 가지고 땅끝까지 달려가고 목숨을 걸고, 아, 주님도 나를 위하여 죽으셨는데, 주님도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는데, 여기에서 우리의 사랑의 즐거움과 사랑의 깊이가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의 즐거움 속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오 절 말씀에서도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분명한 조건이 있죠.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이로써, 사랑의 일로서, 사랑의 열매로서, 사랑의 결과로서. 예수님도 말씀하시잖아요. 열매로 보아 다 안다라고 말씀하세요. 열매로 보아 다 안다. 뭐 입만 무성하고 뭐 겉만 화려하고 번지르한 이게 아니고 열매를 통하여 알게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로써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사랑의 열매로서 사랑의 결과로서 모든 사람이 알게 되리라. 모든 사람이 알게 되리라. 야, 경일교회가 진짜 사랑의 교회구나. 야, 조 목사님이 진짜 사랑의 사람이구나. 야, 이 목사님이 진짜 사랑의 사람이구나. 추전사님이 진짜 사랑의 사람이구나. 우리 사랑하는 온 성도들이 야, 진짜 사랑의 사람이구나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음. 여러분, 이곳에 경일교회가 세워지고 분명 이곳을 통하여 놀라운 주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사랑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알려지기를 소망하셨겠잖아요. 우리만의 잔치가 아니라, 그냥 우리만의 우리만의 잔치가 아니라 교회를 통하여 천국 잔치가 이웃과 지역과 열방에 펼쳐지기를 소망하신 거잖아요. 분명 우리에게 구원의 즐거움이 주어졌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의 은혜가 임하였습니다. 우리 구원의 즐거움 속에서 천국을 소망하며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서로 사랑하는, 그래서 사랑의 열매를 사랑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어서 이웃과 지역과 열방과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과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새 계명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 찬송하고 기뻐합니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분명히 성경을 통하여 영원한 진리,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웬 말인가, 웬 은혜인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주 은혜 놀라워. 이 주님의 사랑 우리가 받았으니 우리도 이 사랑을 흘려보내는, 이 사랑을 경험했기에 내가 하는 어떤 일도 어떤 희생도 어떤 헌신도 부족할 뿐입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이 땅을 살아가며 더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 사랑의 즐거움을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의 내 상급이 큼을 믿고 매일매일 살아가며 오늘도 하나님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하나님 시간 시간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사랑이 부어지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부활의 기쁨으로 천국의 소망으로 하나님 구원의 즐거움으로 사랑의 즐거움으로 가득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백신 주사를 맞는 우리 성도들 부작용이나 후유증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것이 은혜 가운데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더 온전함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소망하오며 하나님 이 저녁의 금요 기도회와 이번 주 예배 위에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와 교회학교 사랑하는 온 성도들의 삶 위에 정말 하나님의 복이 부어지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두 손 들고 주여 삼창하며 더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가운데 구원의 즐거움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즐거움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의 시연, 성경의 시연, 주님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나를 위하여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우리 예수님, 예수님으로 인하여, 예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 구원의 즐거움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땅끝까지 나아가 이 사랑의 계명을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써 이로써 이로써 모든 사람이 알리라, 모든 사람이 알리라. 하나님, 우리 경일교회를 통하여 모든 사람이 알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이 얼마나 풍성한지, 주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 하나님 주의